자, 이거는 매도 스위칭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야,
너 인성 문제 있어?
자, 유튜브 여러분 반갑습니다. 로하. 오늘부터 서머타임이 해제가 됐고요. 미국 시간과 한국 시간의 시차가 조금 이제 늘어난 만큼 본장은 이제 11시 30분 스타트예요. 이게 3월달 둘째 주 정도까지는 지속이 될 예정이고요. 전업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보통 이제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 겸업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아마 그분들한테는 서머타임이 해제가 된 게 그렇게 좋은 거는 아닐 거예요. 모쪼록 이러나 저러나 다들 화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시죠. 자, 세 계약 일단 매도 먼저 들어가고 스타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뭐가 됐던 나스닥 차트 같은 경우에는 보통 중요 자리를 앞두고서는 조금 무자비한 형태의 움직임들이 많이 나타나는 거는 사실이에요. 연저점을 가까이 두고 무자비하게 그냥 밀어버리는 듯한 움직임들이 여태까지 계속 많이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연저점을 앞에 두고 이런 식으로 지지하는 형태가 나왔다라는 것이 쌍바닥 느낌도 일단 존재는 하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올라가가지고 61선 닫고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요 61선과 121선이 골든 크로스가 난다라고 하면은 그때부터는 상승장의 세기가 굉장히 셀 것으로 보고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려면은 일단 CPI 때도 상승을 한다라는 전제 조건이 붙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뭐가 됐던 11월 FOMC 결과가 별로 좋지 않았고 파월이 피봇은 아직이라고 이야기를 했고, 하지만 일단은 비농지표는 그렇게 나쁘게 나온 것은 아니야. 그런 기대감에 일단은 이런 식으로 조금 움직여주는 것 같은데, 뭐가 됐던 이번 주에 목요일 날에 발표되는 CPI가 향후 방향성들을 조정을 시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오늘 일봉 캔들상 요 5일선, 21선, 11선 다 뚫고 올라가는 관점보다는 오히려 박스권 형태로 와리가리 치면서 양봉으로 마무리하는 그림이 조금 더 이상적이지 않을까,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얘는 매수로 스위칭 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을 먼저 갈란가 봅니다. 자, 저는 일단 여기서 스위칭은 안 하고 익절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익절 샷샷. 와, 익절 샷샷도 오랜만에 외쳐봅니다. 이렇게 짧게 먹는 게 굉장히 익숙하지가 않아요. 보통 같았으면은 제가 분명히 금요일날 새벽에 700대에서 매수를 잡았었는데 아마 지금까지 끌고 들어오고 있을 거거든요. 그리고 이 자리가 지금 현재 5일선을 딱 맞은 자리라 가지고 고점이라고 생각 자체를 하지를 않아요. 고점이 될 수는 있겠지만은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다음날 어차피 이 자리는 뚜루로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아마 계속 홀딩을 할 겁니다. 근데 이게 이제 짧게 보는 포지션이다 보니까 딱 맞았을 때 솔직히 제가 원래 매도를 들어가는 자리가 아니다 보니까 익절 타이밍이 조금 애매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평단이 또 안 좋으니까 이거를 그럼 무작정 기다려볼까라고 생각을 하지도 못하겠고,
예전에 처음 FX 마진 거래할 때는 아무것도 모르고 금리 높은 쪽으로만 베팅, 그때는 맘 편하게 수익 올렸었는데 하다보니 이것도 보고 뉴스에 휘둘리다 보니 수익이 안 나더라고요. 그냥 단순한 게 최고인 듯.
제가 옛날에 요 관련 주제로서도 영상을 만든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이제 항상 얘기했었던 게 맨 처음 시작할 때는 순백인 상태로 스타트를 하다 보니까 초심자의 행운이라는 것이 존재를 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하나둘씩 알게 되는 거죠. 그거를 써먹으려고 할 때부터 이제 박살나기 시작을 해요. 그래가지고 막 요것도 넣어보고 요 보조지표도 써보고 요것도 써보고 하다 보니까 막 더 안 돼. 그래가지고 막 하다 보니까 보조지표가 이제 설정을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머릿속으로 펼쳐지는 그런 경지까지 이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고수의 영역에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그냥 심리싸움만 하지 엔간한 거는 머릿속으로도 차트가 다 펼쳐지기 때문에 다시 순백으로 돌아간다. 약간 이런 이야기들을 한 적이 있었죠. 결국에는 그냥 심플한 게 베스트다. 그래서 저도 보조지표를 굉장히 많이 줄여놓은 상태예요. 옛날에는 진짜 여기 차트가 막 더러웠었는데. <laughs>
튜닝의 끝은 순정.
자, 저는 여기서 매수 2계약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얘는 조금 길게 보면은 본장까지 볼 수도 있겠네요. 좋아요와 구독. 2초, 1초. 자, 본장 come on! 와, 드디어 시작하네요. 자, 저도 여기서는 매수 한 계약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이거는 매도 스위칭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저 5일선 저거를 진짜 안 뚫어주네요. 이렇게 되면은 저는 위쪽도 못 가고 아래쪽도 못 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안 할란다, 안 할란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야,
너 인성 문제 있어?
이거는 안 할게요. <laughs> 이거는 제가 수익을 <laughs> 볼 수가 없네요. 이런 식의 차트에서는 목표하는 지점을 아예 안 가주잖아요. 수익이 날 수가 없네요. 중간에 제가 변곡을 그렇게 알아낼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제가 오늘 단타를 해보려고 짧게 짧게 먹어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게 안 됩니다. 아무래도 그냥 마디매매처럼 그냥 길게 길게 봐야 되겠네요. 아무리 짧게 본다고 하더라도.
너무 많이 아셔서 그래요.
어중간하게 알아서 그렇죠. 어중간하게. 항상 어중간하게 알 때가 가장 조심해야 되는 구간인데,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고수의 영역으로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순정이기 때문에 순백한 상태가 돼야 되기 때문에 그냥 착착착착 돼야 되는데 괜히 어중간하게 아니까 흔들리고 막.
나도 순정이다.